정부가 내놓은 한국판 뉴딜은 디지털과 그린 뉴딜 이 두 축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울산시는 이 중에 그린 뉴딜에서 큰 혜택을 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업은 현대자동차, 사업 분야에서는 부유식 해상풍력이 최대 수혜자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수소 전기차 넥쏘를 만드는 현대자동차 울산 5공장. 정부는 2025년까지 국내 수소차 보급 대수를 20만 대까지, 전기차는 113만 대까지 늘리기 위해 보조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 기간 동안 전기 충전기는 4만 5천 개, 수소 충전소는 450곳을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울산 지역에는 충분히 있는데 다른 지역으로 할 때는 수소 충전소가 없어 거의. 그게 문제점이에요. 그러나 차 자체로 보면 수소차 굉장히 좋아요.
사실상 정부가 나서 현대차 판로를 뚫어주는 셈인데 이 차량들은 대부분 울산 공장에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정부는 해상풍력 사업에도 힘을 실어주기로 했습니다. 특히 기존 고정식 해상풍력과 구분해서 울산시가 국내 최초로 추진 중인 부유식을 지원하겠다며 발표 내용에 구체적으로 밝힌 점이 눈에 띕니다. 정부는 또 기업 사용 전력의 일정량을 풍력 등 재생에너지를 사용하도록 관련법을 개정할 방침입니다. 부유식 해상풍력을 통해 만들어지는 전력의 안정적인 공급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부유식 풍력 발전과 수소경제는 둘 다 한국판 뉴딜에 그대로 반영되는 그런 쾌거를 낳았습니다.
그렇지만 해상풍력과 수소 분야에서 다른 지자체 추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번에 경남 창원이 해상풍력 터빈 테스트베드에, 전남 영광이 해상풍력 실증단지에 지정됐습니다. 정부는 또 현재 울산 등 세 곳인 수소도시를 2025년까지 모두 6곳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그린 에너지 모델이 수소와 풍력 등으로 좁아지며 명확해진 만큼 지자체 간 경쟁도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유영재입니다.